Hi, 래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세 번째 오프닝인데 이번에 선보일 모드, 뭐 영상 제목 보고 오셨겠지만 유튜브 분들은 바로 바게트빵을 빠따로 사용하는 <laughs> 모드입니다. 아, 바게트빵이 너무 딱딱하게 나와가지고 이걸로 빠따질해도 대가리가 깨지겠어. 아마 아를렌이 만든 게 아, 아니야. <laughs> 그런 모드고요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모드를 설치한 다음에 콘솔에다가 help baguette를 치면은 이렇게 콘, 이 모드 정보가 뜨고요. 여기서 뭐 공 비 공공공 디 육삼이 fresh baguette sword고 이렇게 아이템 코드가 뜹니다. 이 아이템 코드를 콘솔에 입력해서 추가하는 거고요. Add item 하나 추가하고 공공일이 씨 육 하면 자, 됐습니다. 바게트 검이 추가됐는데 한번 보도록 하죠. Fresh baguette sword 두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. 일단 신선한 바게트 소드, 말 그대로 진짜 신선한 바게트고요. 어딜 봐도 바게트, 크고 굵고 길쭉한 바게트입니다. 지금 뜯어먹고 싶을 정도로. 그리고 두 번째는 stale baguette sword. 이건 약간 며칠 지난 느낌의 바게, 바게트래요. 그렇게 외견상 큰 차이는 없는데 대신 피해량이 다릅니다. 이거는 피해 십사고 이건 피해 이십팔이에요. 이렇게 이것들이 월등하게 높다, 뭐 피해가 높다, 세다, 그 정도는 아닌데 기본적으로 그냥 컨셉질이니까 바게트 소드를 이렇게 꺼내고요. 일반 검 모션과 효과음이 나옵니다. 직접 이렇게 보도록 하죠. 오, <laughs> 그냥 바게트 빵인데? 띠용? 그냥 바게트 빵이고, 한번 기본 바게트 빵으로 화이트런 경비병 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나머지가 다 몰려오겠죠? 출발! 확실한 건 약해요. 바게트 약해요! 약합니다. 목격자 너냐? 이 자식 목격한 것 같은데? 하지만 아무 말도 없죠. 자기도 당할까봐. <laughs> 이 바게트빵에 대가리가 박살나고 싶지 않다면은 입을 닫는 게 좋을 거야. 농사질만 열심히 하고 있네. 어디가 어디가? 여보 어디가? <laughs> 설마 목격자를 죽이려고? 어? 어 누가 오는 것 같은데? 어, 어 지금 경비들 몰려오는 것 같죠? 어, 몰려왔어. 이번에는 좀 썩은 상한 바게트빵으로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룩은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? 어, 아예 큰 차이가 없고요. 직접 가서 때려보도록 할게요. 어, 영화 바게트빵에 맞아 죽었다고 다윈상에 기록되라. 하지만 제가 약하기 때문에 <laughs> 체력 회복 좀 해줍시다. 아, 여보, 여보 왜 도움이 안 되는 거야?
아, 에, 아, 아, 바게트빵도 방패를 뚫을 순 없어. 하지만 너의 뚝배기를 깨버릴 순 있지. 얼마나 단단하게 됐으면 피 묻은 바게트빵이다. 딸기잼 하나 추가했네. 띠용. 여기서 열심히 밭일을 하고 계시는 농부 양반들에게 바게트빵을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바게트빵 좋아하세요?
We could always use help picking crops.
안 좋아하세요?
Need a few extra.
밀을 팔고 싶다고? 바게트빵을 머리에다 박아주마.
Then.
누가 누구한테 사기쳐서 밀 팔아먹으려고 하는 거야?
Do something. Never should have come.
바게트 먹어라. 바게트의 수호자네 거의. <laughs> 아니, 입에다 바게트를 직접 박아버렸다. 바게트 드세요. 바게트. 바게트 드세요.
Give up while you still
바게트 드세요. <laughs> 바게트, 바게트. 맛있어? 점점 더 맛있어지고 있다고 이 바게트 빵은. 여러분들이 직접 딸기잼을 부어보아요. 시큼한 맛이 일품이랍니다. 안 그래도 썩은 바게트빵에 생명을 불어넣고 있어. 아주 좋다. 이게 바로 제 빵의 참맛인가? 여보, 잘 처리하고 왔어? 아직도 피가 끓어오르는 분노에 사로잡혀 있구만. 요즘 절찬 중이병 걸려있어가지고 바게트빵을 허리춤에 메고 다니는 것도 참 신기하네. 바닥에 다 끌리겠다. 어쩐지 항상 끝부분이 달아있더라고. 난 누가 하나씩 떼어먹은 줄 알았거든? 여보가 조금씩 떼먹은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나봐. 우리 치킨 치느님한테도 바게트빵의 좋은 점을 알려주고 싶죠? 맛있게 먹었대요. 맛있어서 기절할 정도의 맛. 하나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모를 맛. <laughs> 내가 얘기하고도 너무 어이가 없네. 이게, 이게 바게트빵에 뚝배기 맞아서 죽은 사람들이야. 입안에다 바게트빵을 꽂았는데 죽어버렸잖아. 띠용. <laughs> 그렇답니다. 바게트빵을 살 때는 어, 자신의 뚝배기가 그 바게트빵을 견딜 수 있을 정도로 단단한지 직접 강도를 시험해보고 판단해보시기 바랍니다. 마치 옛날에 과학시간 때 광석들 두 개를 부딪혀가지고 깨지고 뭐 흠집 나는 광석이 훨씬 더 강도가 낮은 광석이다. 그렇게 테스트해본 것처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재밌게 보셨습니까? 뭐 클로징 멘트 해야겠죠? 너도 바게트빵 먹고 싶지 않니? 바게트빵을 먹어봐. 그럼 머리도 좋아지고 너도 두 발로 서서 인간들을 내려다볼 수 있을 거야.
아니라고? 아이고, 입은 아니라고 해놓고 몸은 솔직한 녀석이구만. <laughs> 맛있게 잘 먹었네. 크, 보기 좋다. 오늘도 세상은 평화로워. 바게트빵 덕분이겠지? 모든 걸로도 바게트, 바게트빵을 만들 수 있어. 사람들의 피로도 만들 수 있고 길거리에 있는 이런 잡초로도 바게트빵을 만들 수 있다고. 바게트빵은 정의이자 진리야. 이 바게트빵을 사람들한테 또 나눠줘야지. 난 정말 착한 잼아저씨야. 잼아저씨도 나를 보면 눈물을 흘릴걸? 자신이 호빵맨이 아니라 바게트빵맨을 만들 걸 하면서 후회의 눈물을 콸콸 흘려댈 거라고. 물 빠진 동마냥, 수도 터진 배관마냥. 네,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트위치 놀러오셔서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스카이림 모드 플레이. 저기 바게트빵을 먹고 싶어하는 한 명의 인간이 있네요. 가서 친절하게 먹여드리도록 하죠. 아직도 바게트빵을 안 먹은 흑우 없겠죠? 바게트빵 전도하러 왔습니다.
Come, come, I haven't got all day.
아, 바게트빵 따위에 쓸 시간 없고 자신은 장작을 패겠다고요? 그러면 이 바게트빵으로 패드리죠. 거의 따끈따끈 베이커리 수준의 리액션인데?